참 좋은 운전자 상해보험 한문철의 초기대응플랜.
변호사님, 제발 도와주세요.
어린이 보호구역 사고를 비롯한 중대법규 위반 사고, 무단횡단 사망사고를 일으켰을 때 경찰 단계에서 무척 불안하고 답답하실 겁니다. 사고 초기부터 변호사의 도움이 절실한데 왜 운전자 보험에서는 그게 안 되는 걸까요? 그래서 저 한문철이 디비손해보험과 함께 운전자를 위한 운전자 보험을 만들었습니다.
보험 체결 전 상품 설명서 및 약관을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차파구리입니다. 지금 뭐 아우디 에이식스가 난리가 났죠. 에이식스뿐만 아니라 아 큐쓰리도 뭐 난리고 아 다 난리예요. 지금 십이월에 예, 하, 드디어 우리의 기다렸던 보람이 있습니다. 그동안 제 채널 일 년 동안 봐오셨던 분들은 아실 거예요. 뭐 기존에 사셨던 분들도 음, 너무 잘 사셨고, 항상 말씀드리자 그 달 기준의 최저가를 소개해드리는 거예요. 그 달 기준의 최저가. 다음 달은 바뀌는 거니까 제가 알 수가 없어요. 그 달 기준 최저가. 이번 달에 사실 분들 즉출 가능 최저가만 저는 연결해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달 기준에, 지난달에는 다들 예, 뭐 이번 달보다 안 좋았어도 그 달의 최저의 조건으로 사신 거고, 이번 달 조건 갑니다. 연말에 얘들이 내가 계속 하라 그랬잖아. 니네 안 하면 못 파, 못 판다. 예, 재고 못 돈다고 했는데 드디어 폭스바겐이 우리의 마음을, 예, 우리와 가치가 통했어. <laughs> 우리 요즘 가치가 문제이기 때문에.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오해가 있을 것 같아서 말씀드리지만 폭스바겐도 비엠더블유처럼 전국에 있는 모든 딜러사가 열려 있습니다. 우리 고객님이 원하고, 아 고객님이 아니지, 죄송합니다. 이제 홈쇼핑 아, 예, 예, 십삼 년이 넘으니까 이제 고객님이 입에 배서, 우리 구독자 형들이 원하면 다 해드릴 수 있지만, 그리고 예, 뭐 딜러분들이 원하면 다 해드릴 수 있지만, 폭스바겐 같은 경우는 예, 전국적으로 거의 다 하고 있어요. 큰 딜러사들 위주로, 뭐 지방 딜러사도 하고 있고. 근데 아우토플라츠는 제외하고 있습니다. 이거 아우토플라츠에서 하지 말래. 예, 자기 딜러들한테 연결하지 말래. 안 해, 안 해. 해줄 생각도 없고, 예, 오해하지 말라고. 서로 오해가 생길 수 있으니까 안 하고 있고요. 예, 안 하고 있고 앞으로도 안 할 겁니다. 됐죠? 자, 서로 오해하면 안 되니까 우리는 우리 가치대로 가면 돼. 우리하고 가치가 같은 우리 딜러사의 딜러분들은 예, 한, 함께 가면 되는 겁니다. 갑니다. 아, 프리미엄, 어, 뭐야 이거. 제타가 왜 나왔어? 어, 제타 있나봐. 재고가 있는데 프리미엄은 항상 극소량, 색상별로 한 대씩 들어올까 말까 있을 거야 아마. 있을 거야. 한두 대 있다고 들었어요 저는. 그래서 요거는 삼백팔십육만 원 할인을 해서 개소세 포함입니다. 폭스바겐은 이게 할인 개소세를 출고가에 적용을 안 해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요 개소세 인하분도 할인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개소세 포함해서 할인받을 수 있는 게 총 삼백팔십만 원. 이천구백. 요즘에 이천만 원대, 요즘 고물가 시대 이천만 원대 차가 없단 말이에요. 아무리 제타가 뭐, 예, 뭐 폭스바겐 뭐 서, 뭐 어쩌고 저쩌고 해도, 예, 엔진 커버도 없고 그래도, 예, 그래도 독일 차인데 뭐 어떡해.
<laughs> 이천구백. 예, 아반떼 가격에 가겠습니다. 그리고 통풍 시트 있어. 얘네가 특이하게 통풍 시트를 넣었어. 폴딩은 여기 아직도 안 되지만, 예, 딜러 서비스로 다 기본으로 요즘 해주고 있습니다. 프레스티지 사백이십구만 원 할인, 삼천이백만 원. 뭐 열선 시트 뒤쪽에 들어가고 뭐, 예, 하, 뭐 어쩌고 저쩌고 해가지고 뭐 난리가 났습니다. <laughs> 예, 삼백, 사백이십구만 원. 음. 그리고 이거는 맞고, 골프. 예, 골프는 재고가 없고, 예, 프리미엄은 아예 안 들어오고 있고 단종이 된 거고, 프레스티지가 직출 재고가 일부가 있습니다. 예, 직출 재고가 있는데 색상별로 한 대씩 있는데, 공식 할인 요거 제가 보여드린 다 조건은 다 아시죠? 폭스바겐 파이낸셜 기준. 파이낸셜 안 쓰고 타사 할부나 뭐 현금을 썼을 경우에 뭐 카드 할부 이런 거 썼을 경우에 일 퍼센트 정도 할인이 차감된다. 차종별로 사, 다를 수는 있지만 일 퍼센트 정도, 일 퍼센트 이상 차감이 된다고 보시면 되고, 요 프레스티지만 직출 재고가 있습니다. 예, 공식 할인이 일 퍼센트인데 여기서 서비스 정도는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서비스 정도 조금 좋게. 뭐 여기서 추가 할인은 예, 많이는 힘들어요. 서비스 안 받으면 해드리겠지만, 음, 여기서 뭐 서비스 빵빵하게 이 정도라고 봐주시면 돼요. 지금 재고도 없어요. 예, 재고도 없고 그래서 할인할 생각이 없고, 얘네가 본격적으로 팔게 요거 하이라이트 하이라이트. 놀라지마 놀라지마. 어디 가서 말하지마. 우리끼리 사면 돼. 소문나기 전에 빨리빨리 사. 소문나면 막는단 말이야. 막혀 소문나면. 네, 아 이게 티구안이 이게 아 얘네 진짜 지금 큐쓰리가 십오 퍼센트 넘게 할인을 하거든요. 아, 안 되는데 디젤. 하지만 올스페이스가 있다는 거. 큐쓰리가 이게 얘네가 아예 그냥 어쩔 수 없어. 예, 큐쓰리가 십오 퍼센트 할인하니까 디젤은 솔직히 막을 수가 없죠. 큐쓰리가 더, 예, 브랜드가 높은데 더 가격이 똑같으면 어떻게 당연히 그걸 사겠지. 그래서 최대한 그래도 티구안 디젤도 음, 많이 올렸어요. 사백칠십 할인 삼천구백, 오백만 원 할인 사천이백. 큐쓰리보다 사이즈는 크니까 오백삼십만 원에서 사천사백. 요거는 조금 이제 힘들어. 디젤 쪽은 요즘 좀 비선호도고 큐쓰리가 너무 싸단 말이야 지금. 그래서 얘네가 그냥 하나 몰빵. 우린 그럼 가솔린이 있다. 예. 큐쓰리 니네 가솔린 없잖아. 우린 가솔린이 있어. 올스페이스에 몰빵을 한 거지. 예. 오천백구십에서 육백십만 원 할인해서 사천오백. 크, 쏘렌토 가격에. 짜자잔 이거는 가야지. 쏘렌토 가격에 그냥 아싸. 예, 그냥. 그래 큐쓰리 우리 못 이겨. 디젤 이거 얘네가 솔직히 말하는데 티구안 디젤 어 십오 퍼센트 한 이십 퍼센트 할인하기 전까지 이거 못 떨어. 이거는 어, 시장 상황을 알아야지. 큐쓰리가 지금 십오 퍼센트 가는데 똑같이 십오 퍼센트에도 못 판다니까. 이십 퍼센트 해야지 팔려. 그래서 디젤은 예, 바이바이 하고 다시 배를 태워서 보내야 되나? <laughs> 어쨌든 가솔린이 있잖아. 근데 우리 폭스바겐은 그래도 예, 가솔린 갖고 오잖아. 예, 올스페이스 육백십만 원 사천오백. 이거는 그냥 순삭 순삭 되겠습니다. 가시면 되는 거고요. 아테온도 마지막 그냥 쭉쭉쭉쭉쭉 그냥 프레스티지 천백, 천이백까지 할인되는 거예요. 어, 포모션 R라인으로만 거의 들어오면 천이백 넘게 할인. 와, 사천육백, 오천백.
가성비 끝내주죠. 안에 있는데 뭐 사이즈가 크니까 세단인데도, 예. 디자인 깔 게 없죠. 음, 깔 거 유일한 거 디젤이라는 거. 네, 디젤 정숙합니다. <laughs> 예, 이거는 선호에 따라서 음, 디자인은 있고 나는 디젤 신경 안 쓰고 디젤이 좋다 그러면 사는 거죠. trade-in 시에 추가 삼백이 되지만 요거는 이제 할인을 조금 차감해야 될 거예요. 예, 이게 마진 때문에 아마 삼백까지는 다 못 해드릴 겁니다. 할인을 다 쏟아 부었기 때문에. 그리고 요거 희소식, 투아렉이 이제 이번 달부터 풀린대요, 재고가. 근데 이십이 년식이 일부가 들어왔대요. 프리미엄으로 한 팔천육백만 원. 요거는 어 오피셜은 아니고, 예, 제 뇌피셜 <laughs> 팔천육백 정도 되는데 아마 이십이 년식이 들어오니까 이십삼 년식 넘어가기 전에, 예, 할인을 하지 않을까. 십 퍼센트 정도 할인이 예상이 되고 대기 시에 바로, 예, 몇 대 없어요. 한두 대 있는데 십이월에 출고 가능하다고 합니다. 예, 투아렉도 그동안 기다리시던 분들은 줍줍. 이십이 년식하고 이십삼 년식하고 옵션 차이가 거의 없대요. 이십이 년식 할인받는 게 낫죠. 그리고 아테온 줍줍, 음, 티구안 올스페이스, 음, 골프 줍, 어, 줍줍이 아니라 빨리, 예, 즉출즉 공지 확인. 그리고 제타 프리미엄 몇 대 없어. 빨리, 예. 아반떼 가격에 그냥 사는 거고. 예. 그래도 엔진 커버 없어도, 음, 예, 잘 가고 서고하고, 그리고 사이드, 예, 미러 폴딩이 안 돼도 딜러분이 서비스 해드리니까, 예, 우리 그냥 퉁칩시다. 예, 이천구백만 원에 살 수 있는 수입차 이게 마지막일 겁니다. 예, 마지막이에요. 요즘 물가에 고물가 시대에 이천만 원대에 우리가 수입차를 탈 수 있다. 예, 또 푸조 이런 거 얘기하지 마. 닛산, 혼다 <laughs> 이런 거 얘기야. 닛산 아웃됐구나. 예, <laughs> 아니 뭐 일본 차 말고 어쨌든. 예. 자, 이렇게 해서, 예, 빨리빨리, 예, 문의 주시고요. 우리 운전자 보험 아시죠? 초기 대응 플랜 다들 출고할 때 가입하고 계십니다. 여기에 빠른, 예, 상담 원하시면 멤버십 가입을 하셔야지 제가, 예, 바로바로 톡을 드려요. 지금 아우디 에이식스 대란 때문에 아마 일반 톡으로 주시면 상당히 오래 걸릴 것 같고, 가입, 멤버십 가입해 주시면 제가 빨리 우선순위로, 예, 상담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재고 잡을 수 있는 기회를 드릴게요. 자, 지금까지 차파구리 폭스바겐 십이월 줍줍, 예, 창고 정리 폭탄 세일. 아, 폭스바겐 너무 좋아. <laughs> 감사합니다.
참 좋은 운전자 상해보험 한문철의 초기대응 플랜.
변호사님, 제발 도와주세요.
어린이 보호구역 사고를 비롯한 중대법규 위반 사고, 무단횡단 사망사고를 일으켰을 때 경찰 단계에서 무척 불안하고 답답하실 겁니다. 사고 초기부터 변호사의 도움이 절실한데 왜 운전자 보험에서는 그게 안 되는 걸까요? 그래서 저 한문철이 디비손해보험과 함께 운전자를 위한 운전자 보험을 만들었습니다.
보험 체결 전 상품 설명서 및 약관을 읽어보시기 바랍니다.